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상장 및 airdrop이 상당히 유력한 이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를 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바로 주말 오늘 새벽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거 제가 미리 드렸던 바로 오리진 프로토콜이라는 코인 이 새벽에 입성한다는 말씀 드렸고 제 말 믿고 새벽에 탑승하신 분들 최소 40% 이상에 가까운 수익을 내시고 다 고점에 익절을 했죠. 익절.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신규 호재와 airdrop 관련해서 세력이 입성한 코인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서 다들 새벽에 수익 내셨습니다. 수익 낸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오늘도 이렇게 상승이 나올 코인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50만 원으로 하루에 5%씩 수익 내면 한 달이면 500만 원도 될 수 있어요. 한 종목만 먹는 게 아니니까요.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10%, 20% 매일매일 10만 원씩만 드시면 얼마입니까? 네, 어마어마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그 이상도 가능한 거니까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들이 꽁꽁 숨기려고 하는 바로 이 땡땡땡 코인, 이 땡땡땡 코인 지금 호재를 꽁꽁 숨기려고 하고 있거든요. 대략적으로 이번에 돌아오는 시간에 좀 적게는 한 30%에서 많게는 80%, 한 150%도 가능한 코인이에요. 말도 못하게 치고 올라가는 상승빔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해당 코인 지금 관련해서 이미 골드만삭스가 대규모 자금을 지금 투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금이 쭉쭉쭉쭉 사모펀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돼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게 포착이 됐고 이 중국 세력들 또한 네, 해당 코인 관련해가지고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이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굉장히 임박했다는 발표 직전인 코인이라는 겁니다. 아, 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새벽 3시에서 4시쯤 중국 세력 입성함과 동시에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최소 30%에서 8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거예요. 제가 앞전에 드렸던 종목보다 더 크게, 어제 드렸던 종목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 요 코인도 오늘 제가 딱 여러분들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이 지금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온 저항까지 지금 포착이 됐고, 대충 차트만 보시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하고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어마어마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고 있죠. 자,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코인 좀 추천 좀 해달라고 해서 제가 다 알려드렸던 거 어떻게 됐습니까? 돈 한 푼도 받지 않고 100% 무료로 무료로 제가 다 드렸어요. 그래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네, 이렇게 제가 상단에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010-4028-5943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숫자 바로 1번 딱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한 5분에서 10분 내로 내일 어떤 종목이 중국 세력들 입성을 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인지 요 땡땡땡 이름 딱 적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정확한 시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제가 매일매일 실시간 방송으로 올려드리니까 코인 받아가서 돈 그냥 벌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